오.
아, 나 이런 데 많이 가보자.
음. 이런 데구나.
저건 일반 캐빈.
음.
왕복으로 했었어요?
음. 왕복을 해야지. 왜?
제발 뭐라 하지 마.
어?
뭐라 하지 마.
뭐라고 했는데 엄마 아무 말 안 해, 민규야.
어, 응.
뭐란 게 아니고 턱이 아파서.
턱이 아파?
껌 뱉어.
껌 뱉으세요.
음.
역시 해상.
야, 여긴 강이잖아.
아, 강의.
여기가 왕피천이잖아.
응.
이게 왕피천이라는 얘기잖아.
이야, 이쁘긴 하네. 저기다 저 야자수나무 하나 딱 심어놓으면 이쁘겠다.
야자수?
어, 야자나무.
그건 뭔데, 야자수?
야자수는 이 동네 못 살아.
아, 그래?
응, 날씨가 추우니까. 날씨 따뜻한 데만 살잖아.
아, 여름에 심었다가 겨울에 뽑고.
알지? 그거 심어놓고 전기장판을 둘러줘야지.
아, 그래. 그래도 되고.
그러면 되지.
벌써 도착이네.
어? 끝났어?
아니야. 한참 더 가, 여기서. 얘 장난 아니야, 지금? 응?
깜짝이야.
대게가 먹고 싶은가 봐.
누가?
<laughs> 대게 사나 물고 주고 가래.
누가?
3시간 반 걸렸다니까. 여기서 서울 멀지?
멀지? <laughs> 5시간.
내가 우리 민규 왕피천 탈 줄 알았다.
이게 다야?
맞습니다. 기타.
이게 다라고?
네, 다예요, 다.
어?
장난해?
네?
잠깐만, 돌아오는 길이 저기 끝이야?
이게 다라고?
네, 다예요.
어우, 야.
야, 장난 아니야 지금?
응.
이게 12,000원이야? 어, 괜찮아, 민규야.
정말. 어.
안 타기도 좀 그러잖아, 그지?
엄마.
응?
근데 춘천 삼악산은 3.66 여기 더 멀어요.
응.
3.
더 멀어?
더 멀어요.
야, 어디고 저 통영은 이거보다 훨씬 멀, 이거 2배 이상 더 멀었어.
난 딱 좋은데?
나도 딱 좋아.
여보, 여기서 저기까지 다 보이는데 뭘 얼마나 더 탈라 그래. 이 정도면 되지.
우와.
저 타고 싶은 걸 어떡해요?
이거 더 타고 싶어?
아, 아니요.
엄마는 딱 이 정도가 딱 좋은데?
이 정도가 좋아?
응. 이 정도 거리면 괜찮아.
음.
더 타면 안 돼.
아버지, 그게 이게 좀 짧아요, 약간.
응? 응.
그러니까 짧은 게 좋아, 엄마는. 뭐든지 짧게 짧게 하는 게.
근데 춘천 삼악산은 엄마는 싫어할 텐데. 삼악산은 여기서
여보, 왜 웃었어?
응? 아니?
3.6이에요. 3.6.
갑자기 그게 생각났어? 여보, 우스크 웃음의 의미는 뭐야?
떴다고.
응?
누군데?
아니, 게임하려나 승환이 지금.
무궁화꽃이 피었는데 시작했나 싶더니 끝났어.
아우, 너무 좋다.
이 3.66이면 멀죠? 3.6.
잠깐만, 여기서 이게 저거 <laughs> 왕복.
난 갔다 와야지.
아, 여기서 끝난 사람 내리는 거야?
응, 내려.
내리고 다시 타야.